떠나는 게 없는
와. 다 그렸지?
응.
손이야?
응.
응. 색칠도 해줘야 돼, 이번에는.
응. 됐어.
색칠도 해줘야 돼. 노란색으로. 피카츄잖아.
근데 벌도 해야 돼.
별?
아니, 여기 빨강색도 해야 돼.
아, 얼굴에 볼.
응, 볼.
빨간색 있어야겠네.
빨강색도.
달라고?
응.
달라고?
응.
알았어.
안 되는데.
짜잔! 포켓몬 베개마스터에는 모든 포켓몬이 다 있지?
그래, 그거 보고 하면 잘하잖아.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 엄마 나 얘. 엄마 나 얘 도전한다.
그래, 귀엽다.
물짱이.
물짱이.
이러면서 보고 있는 거 같지 않으면? 야, 이거 내 시력이 안.
엄마, 나 파레이도 잘해, 파레이.
<laughs>
어, 보고 하고 파이리도 그려줘.
응.
야, 진짜 잘 그리네. 오늘 그것도 그리면서 놀았어?
응.
아, 잘하네.
그것도 그렸는데, 먹어도 먹어도 소용없는, 종이컵으로 안 돼. 괴물도 안 들었어. 응. 갖고 올까?
응.
그린 거? 어. 보여줘야지, 엄마한테.
응.
응. 빨리 갖고 와.
알겠어.
아, 니네 그림 보고 그리면 진짜 똑같이 잘하대, 영원히.
어찌 잘하지?
응.
엄마 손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햇바닥 같은데.
<laughs> 날개 같은데. 날개. 업그레이드 됐어.
근데 피카츄 날개 없어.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됐다고.
그래도 안 됐어. 손이야.
<laughs> 손이야.
응.
파이리! 파이리 해주세요.